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주 하나님, 십이월은 거두게 하소서. 열한 달이 지나가고 일 년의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지나간 열한 달 동안을 돌아보며 십이월을 맞이합니다. 주여, 열한 달 동안 심고 가꾸었으니 마지막 한 달은 거두게 하시어 행복하게 하소서. 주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니 아름다운 한 해로 마칠 수 있도록 하늘의 이슬을 머금은 땅에 젖과 꿀이 흐르고 넘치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따라 한 해 동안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수고하였으니 좋은 것으로 결실하게 하소서. 금년 한 해 새롭게 개간한 밭은 기름지게 하시고 씨를 뿌린 곡식은 무럭무럭 자라게 하시고 꽃이 핀 것들은 기한 전에 떨어지지 말고 아름다운 향기를 세상에 토하게 하시며 튼실하게 열매를 맺어 최고의 특상품으로 수확하게 하소서. 주여, 종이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리오리까? 하나님은 믿음의 열매를 보시니 선한 행실로 인정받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는 사람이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주여, 십이월은 풍성하게 하소서. 소망의 부풀어 일월을 시작하고 믿음으로 밭을 가꾸었으니 십이월에는 열매를 먹게 하소서. 주여, 십이월은 온 교회와 백성들이 열매가 풍성함으로 인하여 행복이 가득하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